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오늘 연차를 내서 애를 아침에 태워주고 그리고 차를 충전했습니다. 충전기에 물려놓고 저는 옆에 공원에 가서 농구를 하고 축구를 했습니다. 아침부터 거기 테니스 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웃으면서 허허 하시면서 재미있게 이제 스포츠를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사소하다고 볼 수 있는 일상 속에는 행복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쟁 중인 나라들이 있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스라엘, 레바논, 이란. 우리나라도 <laughs> 불안불안한데 전쟁을 하면은 파멸이라는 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이 정도로 발전한 나라에서의 전쟁은 모든 것을 다 파괴해버리죠. 사실 한반도만 파괴되고 일본이 제일 좋아하겠죠. 그게 전쟁입니다. 다른 건 없어요. 얘기가 또 샜는데 <laughs> 그렇게 운동을 하고 서비스 센터에 가서 이제 차 점검을 해서 이제 오류가 났던 표시를 말끔히 지웠습니다. 그게 다 초기화가 되고 이렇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집에 부모님 댁에 가서 마사지를 좀 받고 안마기에서 <laughs> 그리고 같이 식사를 하고 맛있었어요. 그런 것이 행복이다. 행복이 돈이 많다고 물론 그래서 행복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돈이 많고 부자인 사람들이 우울감이 심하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다 가졌고 성취할 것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그런 우울함을 느끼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전도서에서도 그 부유한 왕의 일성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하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하는 말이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내가 행복한 일을 하는 것, 그게 제일 행복한 거다, 제일 기쁜 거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돈이 아니라는 거죠.